7월 함께 볼만한 전시 3가지 추천합니다. 첫 번째 전시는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 우리가 인디언으로 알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릴 적부터 흔히 쓰던 인디언과 원주민의 차이를 아시나요? 1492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곳을 인도라고 착각했는데요. 그래서 그곳에 원래 살던 사람들을 인도 사람이라는 뜻의 인디언으로 부르게 된 것이죠. 이처럼 오랜 시간 제국주의적 시각으로 잘못 불리던 그들의 정체성을 존중하기 위해 오늘날 원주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그들의 과거와 현재를 151점의 공예, 회화, 사진 등 미국의 덴버 박물관에서 빌려온 소장품 등으로 살펴봅니다. 특히 원주민 부족들은 사실 미국 지역에만 570여 개가 넘는데요. 북미 면적이 한국의 248배인 만큼 기후와 환경에 따라 다양한 문화권으로 나뉘어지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인디언 텐트와 평원에서 사냥하는 원주민의 이미지는 북미 내륙 대평원 문화권의 모습이죠. 이처럼 10가지가 넘는 문화권에는 기후와 환경에 따라 텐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거 형태도 나타납니다. 2부에서는 16세기 유럽 이주민들을 마주한 북미 원주민들의 충격과 변화를 소개하는데요. 다양한 작품을 통해 당시에 격동하는 시대상과 오늘날 전통을 지켜나가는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끝으로 로비에서는 북미 원주민을 모티브로 삼은 다양한 박물관 굿즈도 있으니 꼭 살펴보고 가세요. 두 번째 전시는 국립민속박물관의 요물, 우리를 홀린 고양이입니다. 지난 5월에 개막한 이 전시는 박물관을 넘어 고양이 애호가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전시에서는 고양이와 인간의 관계를 역사적, 문화적 시각에서 조명합니다. 1부에서는 고양이의 매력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다양한 기록을 살펴봅니다. 옛 그림, 문헌, 신문자료 속에서 고양이의 귀엽고 요망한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투리와 외국어마다 고양이를 부르는 다양한 표현도 살펴보세요. 2부에서는 고양이가 어떻게 우리의 생활 속 깊이 파고들어왔는지를 탐구합니다. 일본의 행운의 상징부터 베트남의 12띠 중 하나인 고양이까지 고양이의 글로벌한 인기를 확인할 수 있고, 고양이 포토존에는 귀엽고 커다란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데요. 놓치지 말고 꼭 인증샷을 남기세요. 또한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의 관점에서 집사의 하루 일과나 고양이 언어 영역 시험을 풀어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끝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넌 아가들을 기억하는 사진 작품을 감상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찾아보세요. 세 번째 전시는 국립과천과학관 브랜드 기획전 보이지 않는 우주입니다. 전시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에서는 보이는 빛, 보이지 않는 빛을 주제로 다양한 빛의 종류와 그 관측 방법을 소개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를 연구하기 위해 어떤 관측 방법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는 공간인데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흔히 빨주노초 파남보, 가시광선으로 관측할 수 없다는 표현인데요. 천문학자들은 적외선, 자외선, 엑스레이, 전파 등 다양한 빛의 주파수를 활용해서 그동안 보지 못하였던 다채로운 우주의 진면목을 새롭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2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주제로 블랙홀, 암흑물질, 중성미자, 암흑에너지 등 천문학자들이 새롭게 발견한 다양한 우주 현상과 그 원리를 체험을 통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3부에서는 오랜 시간 인류의 천문학이 발전하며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나아가 거대 우주 구조까지 세계관이 확장해 나가는 것을 보이저호 체험과 작가의 미디어 아트를 통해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전시와 함께 재밌는 교육 프로그램도 놓치지 마세요.